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러시아의 수도인 레닌그라드라고도 하는 베체르부르크에서 러시아 노인 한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의 이름은 아카키예비치라고 합니다. 러시아 사람들의 이름은 우리가 부를 때 좀 웃음을 자아내는 것도 있습니다. 아카키예비치. 그런데 이 노인의 평생 소원은, 인생의 목적은 뭐냐면 고급 외투 하나 갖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평생의 소원 하나쯤은 갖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곧바로 주저하지도 않고 고급 외투를 갖는 것이라고 대답하는 노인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위해서 땀을 흘리며 돈을 법니다. 드디어 팔십 루블의 돈을 저축하고 꿈에도 그리던 그 외투 한 벌을 사게 됩니다. 고급 외투를 산 목적은 그 옷을 입고 고급 사교 파티에 한번 참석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드디어 그 돈으로 그 고급 외투를 사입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옷을 입고 고급 사교 파티에 참석을 하였습니다. 그날은 인생의 목적을 이룬 성공한 날이었습니다. 아마도 오랫동안 수고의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흥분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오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그 강도는 노인이 입고 있었던 고급 외투를 빼앗아갑니다. 그 노인은 고급 외투를 강탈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노인은 그 고급 외투만 강탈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목적도 그의 행복도 강탈당한 것입니다. 너무 속상하니까 이 노인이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그 후에 베체르부르크의 추운 겨울이 되면 이 거리에 이 노인의 망령인 고스타가 나타나서 비명처럼 지르는 소리가 사람들의 귀에 들렸다고 합니다. 내 외투, 내 외투, 내 외투라고요. 이 이야기는 고골이라고 하는 작가가 쓴 외투라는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목표를 보면 참 단순할 때가 많죠. 그리고 가만히 보면 헛된 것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아파트 하나 장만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자동차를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처럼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회의 높은 자리, 권력 있는 자리가 인생의 목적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소유에서 인생의 행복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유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그러나 에리히 프롬이 이야기한 것처럼 소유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소유하려고 하는 것에는 정말 행복이 없습니다. 소유가 결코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를 않습니다.
성경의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두 가지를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흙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숨결입니다. 흙으로 인간의 육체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생명의 숨을 그 콧구멍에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인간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흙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숨결은 비물질이죠. 사람은 이 물질과 비물질이 합하여진 것입니다. 물질은 물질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육체는 육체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먹어야 삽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물질로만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비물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숨결로 우리 안에 불어넣으신 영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영혼은 물질의 양식, 그 물질의 채워짐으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성경에 의하면 두 가지 생명이 있습니다. 비오스와 조에입니다. 비오스는 빵으로만 사는 생명, 조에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영적인 생명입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 가운데 폴 트립이 지은 지금 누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책을 보고 있는데 이 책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덜 중요한 것에 그렇게 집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나 같은 자를 구원받게 하셨을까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 이루시리라는 것, 바로 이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이렇게 구원받게 하셨을까요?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이 복음이 너희에게 다다랐으며 그것이 온 세상에 있으면서 열매를 맺는 것 같이 너희가 그것을 듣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안 날부터 너희 안에서도 열매를 맺는도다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구원받게 하시고 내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희망을 주신 것은 나 같은 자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초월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초월적인 가치보다는 아주 사소한 것을 놓고 목숨을 걸듯 싸우고 거기에 집중합니다.
주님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빵으로만 사소한 가치의 목숨을 걸고 살아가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초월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람은 빵으로만 사소한 것을 놓고 목숨을 걸듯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먹고 살아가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에는 전혀 만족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숨을 불어 넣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치를 초월적인 가치로 살아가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보람, 헌신과 희생이 있을 때 그때 살아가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그저 내 평생 소원은 외투 한 벌이라고 하는 이 사소한 곳에 가치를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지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자를 살려주셔서 내 안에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도록 초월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